걱정 마라. 나의 벗이여. 내가 지켜줌.
끝.
재현.
아직 느리다. 아직 느리다. 이 칼날의 공포를.
일신 정력.
아직 느리다.
흩날리는 벚꽃처럼 끝이다.
아직 느리다.
일신 정력.
멈춰라. 네가 갈 길이 아니다.
일신 정력.
아직 느리다.
만개하라. 붉은 검의 꽃잎.
아직 느리다.
일신 정력.
따라잡을 수 없을걸.
일신 정력. 일신 정력.
아직 느리다. 아직 느리다.
피로 물든 벚꽃잎이여. 붉은 달 아래 흩날려라.
아직 느리다.
일신 정력.
이 칼날의 공포를.
일신 정력.
아직 느리다.
흩날리는 벚꽃처럼 끝이다.
아직 느리다.
일신 정력.
전력으로 너를 상대하겠다.
일신 정력.
아직 느리다.
만개하라. 붉은 검의 꽃잎.
아직 느리다.
일신 정령.
멈춰라. 네가 갈 길이 아니다.
일신 정령.
아직 느리다.
이 검으로.
아직 느리다.
일신 정령.
아직 느리다. 아직 느리다. 이 칼날의 공포를. 어!
이 검 기운을.
아직 느리다.
일신 정령. 일신 정령.
아직 느리다. 아직 느리다.
일신 정령. 일신 정령.
아직 느리다. 아직 느리다.
만개하라. 붉은 검의 꽃잎.
아직 느리다.
일신 정령.
전력으로 너를 상대하겠다.
일신 정령.
영원한 안식을.
걱정 마라, 나의 벗이여. 내가 지켜주마.